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 이상철 교수입니다. 오늘은 미국 서부여행 십오 주, 십오 일차로 요세미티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어저께 지난번에 발표했던, 잠깐 소개시켰던 내용은 요세미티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요세미티 계곡으로 들어가서 계곡에 있는 그 폭포를 구경하고 오는 거였어요. 그런 요세미티 안에 있는 그 이외에 요세미티에 또 하나 가장 유명한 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전, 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어, sequoia, 우리나라로 치면 삼나무라고 이제 번역이 되겠죠. 네, 그 삼나무, sequoia 나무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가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메리포사 그로브라는 지역이 있는데 요세미티 들어가는 입구, 즉 요세미티 주변에 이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쪽 지역을 이렇게 탐방하고 오는 그런, 어, 여행 일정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이쪽 지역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이제 끝나면 이제 샌프란시스코로 다음에 내일 이제 다음 차수에 넘어가게 됩니다. 자, 마리포사 그로브라는 지역에 있는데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 Giant Sequoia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주 거대한, 어, 삼나무 지역이, sequoia 지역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한번 보겠어요. 음, 여기가 요세미티 그 밸리 요 지역이고요. Yosemite Valley 지역 가기 그 전에 이쪽 지역이 이제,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네요. 들어가는 입구 쪽에, 어, 마리포사 그로브 Giant Sequoia 요 지역이 있어서 이쪽 지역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에서 이제 도는 거고요. 여기 이제 Giant Sequoia 쪽에 들어가서 구경하는 이제 그 코스가 되겠습니다. 보면은 하루 정도 날 잡아서 이렇게 가서 구경하는 그 정도 코스에 한 반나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음, 여기 보니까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여기 보면 요 코스별로 쭉 올라가서, 어, 삼나무들을, 그러니까 sequoia들을 구경을 하고 이렇게 오는 그런 코스예요. 이렇게 코스가 쭉 돼 있기 때문에 요 코스 따라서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서 이렇게 내려오는 요 코스입니다. 자, 얼마나 거대한지, 어, 자이언트라는 말이 붙었죠. 그래서 얼마나 거대한지 우리 그 내용을 이제 사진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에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 말, 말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가 돼 있고요. <clears throat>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그 visiting center 안에 이렇게 호텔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호텔에서 여기서 잠깐 뭐 visit center에서 한번 보고요. 요 앞에 호텔 전경이 되겠습니다. 자, Welcome to Mariposa Grove라고 돼 있죠? 음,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 코스가 이렇게 쭉 설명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 거에서 제가 한번 찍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하는지 우리 안내 요원들도 있어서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나무가 있고요. 입구에 이렇게 나무가 하나 들어와 있네요. 자, 원래 이제 가로로 보통 많이 찍는데 가로로 찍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다 세로로 사진에 다 찍혀 있습니다. 사람들 크기에 비해서 이렇게 높이를 볼 수 있어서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나게 큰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그래서 큰 나무들이 엄청난 높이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자이언트 스퀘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자, 군데군데 나무들이 이제 오래돼서 이제 죽은 나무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나무 뿌리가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시죠? 예, 이런 것들이 군데군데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나무, 큰 나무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불이 난 지역들도 있어서 불이 난 흔적들도 보입니다. 자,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여러 가지 나무들에서 이제 딱따구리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래서 딱따구리들이 이렇게 구멍 파놓은 것들도 이렇게 보이고요. 그다음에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불에 그을린 흔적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산불이 나서 이제, 어, 이렇게 나무가 이제 흩어져 있는 이제 죽은 나무들도 중간중간에 많이 있습니다. 자, 나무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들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산림욕 하면서 이렇게 잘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불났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불이 나서 이제 불이 났는데도 이제 아직 계속 살아있는 나무들이 많이 있고요. 얼마나 큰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죠. 왜 자이언트라고 붙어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유여신상, 그 다음에 비행기, 건물하고 높이하고 어, 맡아서 이렇게 나오죠. 그죠? 여기 보면은 어, 미터도 나와 있네요. 그죠? 예. 그래서 거의 뭐 삼십 미터에서 그 이상 되는 높이들이 이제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엄청나게 높죠?
그래서 사람들 지나가는 거에 대한 거를 같이 찍어보면 그 크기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면 짐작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얼마나 큰지, 진짜 왜 자이언트라고 붙었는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나무가 이제 이렇게 파져 있는 나무들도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둘레를 한번 재봤습니다. 얼마나 넓은지 둘레를 이렇게 쟀는데, 저희가 일곱 명인데 일곱 명이 다 돌아 이렇게 삥 둘러싸도 이 둘레를 다 못할 만큼 그렇게 큰 나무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나무에서 이제 나오는 길에 보니까 이렇게 한국말이 있더라고요. 어, 한국말하고 Japanese Korean cuisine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한국 음식과 이제 중국, 그러니까 그 일본 음식 스시하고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스시보다는 뭐 중국 음식, 한국 음식, 일본인 음식이 막 짬뽕이 돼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안에서 맛있게 전체적으로 어, 우동하고 해서 오래간만에 이제 동양식, 한국 음식 이런 비슷한 맛으로 이렇게 먹었습니다. 네. 자, 그 자이언트 스퀘어 쪽 지역에 대해서 이렇게 탐방을 해봤는데, 어, 한번 가보시면 아마 엘에이 쪽에 방문하시는 분들 또는 샌프란시스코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차로 하루 정도 코스로 가서 어, 그 다음에 한 이박 삼 일 정도 이렇게 구경하면 가능한 코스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요세미티에 대한 설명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샌프란시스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